아홉 번째 테마 단군과 고조선에 대해서 봅시다. 아홉 번째 테마 단군과 고조선에, 고조선에 대해서 들어갑니다. 요비가 대세다 이렇게 나왔죠. 요비가 대세다. 박하요비 아시죠? 박하요비. 박하요비가 대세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비에서 요령 중심, 전기는 요령 중심 때는 비파형 동검과 연결된다. 보자. 요령 중심의 고조선은 비파형 동검과 연결된다. 이렇게 하시고요. 대세다 했을 때는 이제 후기 대동강 중심이죠. 대동강 중심일 때는 세형 동검과 연결시켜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세형 동검과 대동강 중심 같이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지에서 고조선은 한반도를 중심으로 해서 건국되었다. 땡 틀렸단 말이지. 자, 전기 요령 중심, 요령 중심으로 해서 건국되었다. 이 말이 표현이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고조선의 발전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사연이가 세진께 부준왕 이만 중계진임 하면서 무한 우겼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노사연 씨 아시죠? 노사연 씨, 가수 노사연에서 사연이가 세지니까 부준왕, 부를 줬던 왕이 이만 중계진이라고 무한대로 우긴다 해서 사연 세진께 부준왕 이만 중계진임 무한 우겨 해서 같이 외우시기 바랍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사연 세진께 한번 봅시다. 기원전 사 세기경입니다. 기원전 사 세기경 보면 자, 연나라와 연나라와 대립할 만큼 강성했다 그렇죠. 연과 여서를 경계로 대립할 만큼 강성했다. 특징이에요. 고조선의 발전 과정 특징. 그래서 사 세 기원전 사 세기경에는 연과 여서를 경계로 대립할 만큼 강성했다. 사연 아고요. 세진께서 삼 세기경이죠. 기원전 삼 세기경 세진께서 어, 여느 장수 진계, 진계한테 좀 당했다는 소리입니다. 세진계에서 서쪽 이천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여느 장수 진계의 침입으로 서쪽 이천리를 잃어버렸다. 이렇게 기록이 나오는 거죠. 부준왕에서 부준왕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부왕과 준왕, 그 다음에 진계 침입 다음에 부왕과 준왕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준왕, 자, 부왕과 준왕 등 강력한 왕이 등장하였다 해서 이 사람들은 왕이 세습을 했는데 부자 세습으로 나오네요. 좀 독특하죠. 그래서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지문이 맞는 지문으로 처리하라는 소리야. 상대부 대신 장군 등 중앙간직이 정비되었다 해서 상장군, 대부, 대신 장군 등 이런 명칭이 나온다는 거야. 해서 어, 이 말도 고조선에서 나오더라도 맞는 표현으로 처리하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세기 기원전 이 세기경으로 들어오는 거죠. 자, 이 세기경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만 중계진임 이렇게 했었죠. 이만 중계진임 하고 이렇게 했었죠. 해서 이 세기 때는 이만, 자, 해서 이만 조선이 성립된다는 겁니다. 이 세기 기원전 이 세기경에는 이만 조선이 성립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만이 들어왔다. 이만 중계진임. 그런데 이 이만 조선은 중개무역을 독점했었습니다. 중개무역을 독점하다 보니까 한나라하고 대립했다는 거죠. 한나라가 자 남방의 진이나 동방의 애하고 교류하는 것을 막았었죠. 그러다 보니까 한과 대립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합니다.
중계 진임해서 이때 진번과 임둔을 복속하게 됩니다. 성장 과정에서 주변의 진번과 임둔 등을 복속했다. 임한조선이 맞는 표현이야. 임한조선은 성장 과정에서 주변의 진번과 임둔을 복속하였다. 이 표현 맞는 표현 이렇게 봐주십니다. 이렇게 잘 나가다가 한무제의 침입을 받는 거죠. 한무제의 침입, 무한우계에서 한무제의 침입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이게요. 일 차 접전에서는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자, 우고왕이 피살되게 되는 거죠. 우고왕이 피살되게 되면서부터 임한조선이 멸망하게 됐다. 멸망 백팔 번 내에 빠진다 그랬었죠. 멸망 후에는 한사군이 설치됐었고요. 팔조법금이 자 육십 개 조로 늘어나서 풍속이 각박해졌다. 이란 표현이 맞는 표현이다. 단군조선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단군조선. 단군조선이 자 단군신화가 수록된 문헌에 대해서 볼게요. 단군신화가 수록된 문헌에 대해서 봅시다. 단군제왕은 세종대왕과 유사하다. 똥통에서 응 하고 똥문을 연다. 자, 단군제왕 세종과 유사, 똥통에서 응여지. 단군제왕은 세종하고 비슷해. 똑같이 똥 싸는 놈이야 해서 똥통에서 응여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단군신화가 수록된 문헌이 뭘까요? 보면은 자, 제왕운기, 단군제왕에서 제왕운기 세종대왕과 유사해서 세종실록 지리지 삼국유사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똥똥에서 응여지에서 동국통감, 응제시주, 동국여지 승람에서 단군신화가 수록된 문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단순 암기사항이야. 암기하셔야 돼요. 자, 단군조선 나왔을 때, 자, 고조선의 팔조법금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고조선의 팔조법금. 팔색조가 한설이지. 자, 팔색조가 한이 서린다는 소리야. 팔색조 한설이지. 살상도 정부가 했습니다. 자, 살상을 했다는 소리야. 살상도 정부. 정부가 누군지 알겠지? 정부, 정부. 음, 살상도 정부가 정인이지. 정인. 정, 정인인 남자. 살상도 정부가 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팔색도 한설이지. 팔색조 한설이지. 살상도 정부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팔색조는 팔조 법금 삼 조. 삼 조목이 한서지리지에 전한다 이겁니다. 팔 조 법금 있었지만 세 조목만 한서지리지에 전한다. 전체가 전해짐에서 빵 틀린다는 소리야. 그렇게 하면은 세 개 조목이 뭐냐? 살상도조에서 살인, 상해, 도둑 이렇게 나오는 거죠. 살인한 자는 사형에 처한다. 그 다음에 상해한 자는 공물로 배상하게 한다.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되 아, 용서받고자 한 자는 오십만 장을 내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팔조법금. 정부가 이렇게 썼죠. 정부가 해서 여자, 여자들은 자, 여자의 정조를 강조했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모두 정조를 지키고 신용이 있어 음란하고 편벽된 짓을 하지 않았다. 이런 표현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팔조법금 이럴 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전해지는 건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봤던 것 살상도만 전해지고요. 그래서 부계사회 가부장적 사회다. 이 정조를 지키고 신용이 있었다. 이 말을 표현을 봐서는 부계사회이고 가부장적 사회다 해서 정부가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이만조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조선에서 단군조선, 이만조선이 단군조선을 계승한 흔적이 무엇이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위조 상투 높죠. 상투를 위조로 뚫으면 상투가 좀 위조해. 그러면 좀 높아져. 그죠? 상투가 뽕, 뽕 상투란 거지. 뽕 상투. 음, 좋아. 위조 상투 높다 해서 이만조선은 조선이란, 자, 조선이란 국호를 계승했기 때문에 단군조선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이만이 입국할 때 상투를 틀고 들어왔다는 거죠. 상투를 틀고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만이 집권한 후에도 높은 지에 오른 토착인, 자, 토착인 고조선인이 많았고, 이만도 고조선, 조선 옷을 입고 있었다. 들어올 때 조선 옷을 입고 있었다 해서 위조상투 높조에서 이만조선의 특징 같이 보십니다. 이만 일구사, 이만, 이만 일 끝내 이렇게 한다 그랬죠. 해서 일구사 년도는 말 그대로 철기문화, 우리가 지금 철기문화를 가지고 있던 시대죠. 그래서 진한 교체기인 기원전 일구사 년, 자, 철기문화를 본격 수용하면서 발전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봅시다. 한무제 침입을 했었고요. 자, 점재현 신사비 나오네요. 점재현 신사비. 점재현 신사비, 점재. 자, 점재, 최고로 점재해서 최고 점재 나랑 열 대에서 최고로 점재 나랑 열 대는 십 대지, 십 대. 그죠? 최고 점재 나랑 십 대에서 최고, 최고 점재 하다 보니까 가장 오래된, 보자, 보자. 우리나라 최고로 오래된 비석이라는 거죠. 최고로 오래된 비석에 대해서 낭, <clears throat> 점재현 신사비. 그래서 그 다음에 낙랑의 문화랑 관련되어 있다. 나랑 점재, 나랑 십 대 있죠. 그래서 낙랑 문화 관련됐다는 거고요. 십 대에서 열수가 대동강임을 자, 알려줬다. 점재현 신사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